메가토크는 넓은 대지를 가로지르며 묵직한 진동을 남긴다. 검은 차체 위에 강렬하게 번지는 붉은 라인은 그 위엄을 상징하며 단순한 농업 기계를 넘어선 존재감을 드러낸다. 거대한 후륜이 회전할 때마다 흙먼지가 흩날리고 그 위로 각진 차체가 묵직하게 흔들린다. 후면에는 두 개의 커다란 배기 파이프가 강력한 엔진의 박동을 소리 없이 전하며 공기를 가른다. 유압 시스템은 정교하게 설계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이 작동하고 첨단 서스펜션은 무게를 완벽히 분산시킨다. 엘이디 후미등은 어떤 악천후 속에서도 선명하게 빛나며 작업자의 안전을 고려한 후방시야 설계는 매우 정밀하다. 견인고리는 고강도 합금으로 제작되어 수천 킬로그램의 하중도 가볍게 견딘다. 날카로운 금속음과 함께 움직이는 메카닉 구조물은 기술과 힘이 융합된 기계미를 보여준다. 메가토크의 후면은 단순한 끝이 아니라 시작을 상징한다. 밭고랑을 가르며 진행하는 그 움직임은 자연을 다스리는 거인의 발걸음과도 같다. 검정색 차체는 빛에 따라 음영이 뚜렷이 갈리며 붉은 포인트는 공격성과 속도를 암시한다. 기계적 완성도와 디자인의 조화는 농업 장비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다. 후면 중앙에 위치한 로터리 연결 부위는 다양한 농기구들과 호환이 가능하며 실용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갖췄다. 정비를 고려한 설계는 간단한 구조 속에 최적의 정밀도를 갖추고 있다. 트랙터의 후방에는 내구성 높은 방열판이 배치되어 장시간 작동에도 효율을 잃지 않는다. 엔진의 뒷부분은 무게 중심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작업 중 흔들림을 최소화한다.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거대한 기계적 힘이 이 뒤태 속에 집약되어 있다. 바퀴의 무게, 축의 견고함, 나사 하나까지도 공학적으로 배치된 결과물이다. 이 모든 구조는 단 하나의 목적을 향해 조율된다. 땅을 읽고, 땅을 가르고, 땅과 대화를 나누는 것. 메가토크의 후면은 바로 그 대화의 끝자락에서 무게감 있게 서 있다. 그것은 말없이 땅과 호흡하며 그 위를 달리는 모든 생명의 기반을 준비한다. 뒤에서 본 메가토크는 거대한 방패처럼 보이기도 하고 커다란 괘종시계처럼 묵묵히 시간을 깎는 기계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그 안에 담긴 정밀한 기술과 설계는 그 어떤 첨단 장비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다. 농업이라는 기본 산업의 최전선에서 메가토크는 말없이 그 역할을 수행한다. 그것은 기계가 아니라 하나의 생명체처럼 대지를 느끼고 이해하며 다음 세대의 수확을 준비한다. 트랙터의 후면은 단순히 지나간 자국이 아닌 미래로 향하는 길을 남긴다. 메가토크는 뒤를 보일 때조차 앞을 생각하는 기계이다. 그 디자인은 기능과 철학의 결합이며 기술과 자연의 경계에 서 있는 조형물이다. 매 순간 흙을 밟으며 전진하지만 그 뒷모습은 흔들림 없는 신뢰를 전달한다. 어떤 환경에서도 그 후면은 무너지지 않으며 강철로 만든 신념처럼 버텨낸다. 그 뒷모습 속에는 노동자의 땀과 기술자의 자부심, 그리고 농부의 꿈이 깃들어 있다. 메가토크는 단순한 트랙터가 아니다. 그것은 시대의 상징이며 대지를 가르는 철의 심장이다.